어서 오세요.
어, 등본 하나 띄워줘.
주민등록등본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럼 등본이 그거 말고 또 있어?
네, 또 있죠. 등기부등본.
어쩌라고?
주민센터에서 등본 많이 떼보셨죠? 아마 제가 방금 한 질문이 이상하다고 여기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대개는 등본을 주민등록등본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마 등본의 등을 등록을 의미하는 글자라고 대충 짐작하고 넘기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이는 명백한 착각입니다. 등본이란 복사본을 말합니다. 한자 사전을 찾아보면 베낄 등으로 풀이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민센터에 가서 등본 하나 주세요 라고 하면 복사본 하나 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것과 다를 게 없는 말이 되는 셈이죠. 복사본을 요청할 땐 무엇을 복사한 문서인지를 밝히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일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등본이란 전산상에 존재하는 주민등록부에 대한 사본을 가리키는 개념이니 주민등록등본이라고 명확히 해야 주민센터 직원이 헷갈리지 않습니다. 주민등본이라고만 해도 무방할 것 같네요.
주민등록등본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럼 등본이 그거 말고 또 있어?
그렇다면 다른 등본도 있냐고요?
네, 또 있죠.
당연합니다.
등기부등본.
부동산 등기부 등본도 있고 제적 등본도 있습니다. 다만 주민등록등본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많이 찾지 않는 공문서일 뿐이죠. 자, 그렇다면 등본의 짝꿍 초본이란 무슨 뜻일까요? 한자를 보면 가릴 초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민등록부상의 세대원 전체가 아니라 그 일부를 가려내어 발췌한 문서라는 뜻이죠. 그래서 다른 가족 말고 나 한 사람의 주민등록 사실이 필요할 경우에는 주민등록 초본을 떼게 됩니다. 이제 뜻을 정확히 알았으니 앞으로는 멀쩡한 증명서의 이름을 함부로 줄여쓰기 어려우실 겁니다. 비슷한 예를 몇 개만 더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원어민을 줄여서 그냥 원어민이라고 하는 경우가 대표적인데요. 한국어 원어민, 프랑스어 원어민도 원어민이라는 사실을 무시한 줄임말입니다. 도서관 이야기도 해볼게요. 도서관에서 흔히 보게 되는 원서 코너라는 표현도 잘못된 줄임말입니다. 정확히 쓰려면 외국어 원서 코너라고 해야 하고 정 줄이려거든 외서 코너라고 해야 맞습니다. 번역서가 아니라 오리지널 외국어 언어로 쓰인 책이라는 뜻이거든요. 지금까지 팽사서의 상식 충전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